로마는 서쪽이 무너진 후에도 그 이름은 동쪽에서 천년을 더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영광은 점점 바래지고 있었습니다. 11세기 비잔틴 제국은 더 이상 그리스도교 세계의 중심이 아니었고 영토는 찢겨나가고 황실은 끊임없는 암투와 반란에 시달렸습니다. 재정은 고갈되고 한때 위엄을 떨쳤던 군대는 더 이상 국경을 지키지 못했죠. 그러는 사이 이슬람 제국들은 점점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사라센, 셀주크, 그리고 1204년 예상치 못한 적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십자군, 같은 신을 믿던 기독교 국가들이 성지 대신 콘스탄티노플을 약탈한 날, 도시는 불탔고 황제는 도망쳤으며 신의 도시라 불리던 그곳은 스스로의 친구에게 짓밟혔습니다. 그 후에 비잔틴은 살아는 있었지만 이미 그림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던 중 아나톨리아에서 새로운 세력이 떠오릅니다. 오스만 튀르크, 기마술과 전략, 그리고 신념으로 무장한 그들은 급속히 영토를 넓혀갔고 마침내 콘스탄티노플 앞에 섰습니다. 그들의 움직임은 조용했고 그러나 치명적이었습니다. 그 어떤 외침도 없이 도시는 포위되었죠. 그리고 1453년, 모든 조건은 더 이상 비잔틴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숫자도, 무기도, 그리고 시간도. 마지막 황제 콘스탄티누스 11세, 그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검을 들고 성문 앞에 섰죠. 그리고 제국은 그의 피와 함께 무너졌습니다. 콘스탄티노플은 함락되었고 로마는 진짜로 끝났습니다. 이제 그 도시는 콘스탄티노플이 아닌 이스탄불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갖게 되었죠. 그리고 그 후로 오스만 제국이 또 다른 천년을 이어갑니다.